반갑습니다. 코코볼 여러분. 오늘은 이십이만 케이크 준비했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창원의 멜팅플레이스에서 산 자몽 오렌지 케이크고요. 이거는 진짜 오렌지예요. 가격은 이만 칠천 원이고요. 음료는 커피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 저는 과일 중에서 귤 오렌지를 제일 좋아해요. 케이크 속에도 자몽이랑 오렌지가 가득 들어있어요. 생크림이 엄청 맛있어요. 시트도 엄청 부드럽고 한 개도 안 느끼하고 딱 가벼운 제형의 맛있는 생크림이에요.
저는 요새 생크림 케이크가 너무 좋아요. 옛날에는 막 치즈 케이크, 무스 케이크 이런 거 좋아했는데 요새는 그냥 생크림 케이크가 진짜 너무 좋아요.
이십이만 명 다시 한 번 더 감사드리고요. 요즘 비가 너무 많이 오는데 다들 빗길 조심하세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